얘가 좋아서 신나서 친단 말이야. 그때 나는 꽈당이야. 얘를 기를 죽여놔야 돼. 얘가 잘하는 걸 계속 가서 꽝 붙이고 꽝 붙이고. 어떻게 될까?
풋볼멘토스쿨.
갈 때 가더라도 커피 한 잔 먹고요. 다시 들어왔습니다. 레전드 수비 형님이 오셨으니 또 우리 학생들을 코칭 받아볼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봤습니다. 바로 선수들을 모시겠습니다. 들어와!
안녕하세요. 연수구청 8번 이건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연수구청 4번 김영현입니다.
너희가 전 국가대표 김형일 선수 삼촌한테, 선생님한테 너희가 수비할 때 아, 난 이거를 좀 배우고 싶었어.
저는 키 크고 빠른 공격수를 못 돌아서게 하거나 거리를 어떻게 둬야 되는지.
중앙수비야?
네.
상대편 생각보다가 요새 다 크니까 그 잡는 거에 좀 어려움이 있다.
네. 네. 네.
친구는?
키 큰 공격수 막는 방법이요.
다 둘이 똑같은 맥락이네.
네.
키 큰 형 왔다고 지금 키 큰 거 물어보려고 그러는 거지.
아니요.
그거 아니야? 너 니네 감독님이 시켰지?
아니요.
아니야?
풋볼.
영현이랑 건우보다 키 큰 상대방 공격수를 만났을 때가 어렵다는 거잖아.
네.
그리고 이제 거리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다는 거잖아.
네.
자, 그거 배우면 되겠네. 알려드릴게요.
네.
바로 알려드릴까요? 내가 공격수야. 내가 영현이보다 큰 공격수야. 그리고 영현이가 중앙수비야. 근데 이렇게 딱 맞닥뜨렸을 때 이제 이 공격수가 치는 거를 못 쫓아, 이게 거리 조절 못 해갖고 치게 되면 못 쫓아온다는 거잖아. 그지? 근데 이 거리를 알고 싶은 거잖아. 이 거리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영현이가 계속 게임을 뛰면서 계속 실패를 경험해야 돼. 계속 1대1을 억지라도 이제 지금 어리니까 만들어. 본인이 연습한다 치고 그냥 계속 치게 냅둬. 그리고 너가 이제 계속 이걸 네가 계속 먹어보면서 계속 실패하면 너가 이 거리를 찾아야 돼. 한 번은 가까이 가서 가보고, 한 번은 완전 뒤에 물러보고, 한 번은 네 마음속에 치겠지 할 때 너가 미리 한번 가보기도 해보고, 아니면 얘가 일로 치겠지 하고 너 그리고 어깨를 한번 넣어보고.
형님, 이거는 영현아 되게 좋은 거야. 이건 나도 몰랐던 거야. <laughs>
공격수가 너를 등을 져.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키 큰 공격수가 등을 지면은.
바짝 붙어야 돼.
그지? 그래 바짝 붙는 이유가 뭐야?
못 돌아서게 하려고.
그지? 그건 알잖아. 근데 얘가 너를 뛰고 나왔어. 이게 문제인 거잖아. 그지? 이 문제는 영현이가 계속 당해봐야 돼. 그래야지 너의 감이 생긴다니까. 교과서 답은 그거야. 한 손에서 살짝 벌어질 정도. 이게 답이야. 근데 이거는 치는 사람이 정답이 없는데 이게 어떻게 답이 될 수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답은 없어.
와,
나보다 키 큰 선수를 만날 수 있고 작은 선수를 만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경험을 계속 해봐야 돼. 여러 선수랑.
대박이다 진짜.
그래야지 너가 네 짬통이 생겨. 짬이 생겨. 이거를 어깨를 낼 건지 아니면 네가 먼저 따라가 볼 건지 아니면 이렇게 붙어 있을 건지. 치면은 얘가 얼마나 빠른지 너가 일부러 늦게라도 가보고 돌파를 당해보고 너가 계속 생각을 해봐야 돼. 같이 들어. 같은 맥락이야. 그리고 이 선수가 오른발로 치는지 왼발로 치는지 보면 알잖아. 이 선수가 선호하는 발이 있어. 그게 언제 나오냐면은 딱 이 선수가 딱 공 잡았을 때 있지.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걸 제일 먼저 하게 돼 있어.
내가 오른발잡이인데 내가 제일 먼저 공을 잡고 왼발로 치겠어? 내가 잘하는 거를 맨 처음에 해야지 내 90분간 내가 컨트롤 할 수 있기 때문에. 알잖아요.
네, 맞아요.
내가 처음에 공을 딱 잡았어.
네.
첫 번째 패스가 삑 나면 어떻게 돼?
맞아요. 그 게임 말려요.
이거야. 나도 내가 잘하는 걸 처음에 딱 공을 잡으면은 본인이 잘하는 거 하게 돼 있어.
텐션이 올라가고.
공격수도 마찬가지야. 시작해서 막 1분 안에 얘가 공을 잡어. 그러면 기다려야 돼. 정답은 기다리는 거. 그리고 얘가 가장 처음에 가장 잘하는 거래. 그러면 얘가 이거 잘하는구나. 너는 그 머릿속으로 이제 굴려야 돼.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럼 너는 글로 몰아야지. 구경해. 자, 너가 시작하자마자 너가 일로 오른발잡이지. 지금 잡으니까 오른발 잡네. 이게 딱 나오는 거야. 봐봐, 너가 오른발로 왜 잡겠어? 오른발 잡으니까 잡는 거라니까. 처음에 그렇게 된다니까. 사람 심리상. 너가 어디로 치겠어? 딱 붙으면, 나랑 붙으면은. 그지? 그럼 너는 뭘 해야 돼? 글로 몰아야지. 글로 못 가게 막으면 안 되고 글로 몰아. 잘하는 걸 냅둬 그냥. 이거는 종환이는 그럴 수도 있어요. 글로 가지 못하게 한다.
맞아요.
차라리 반대로 가라.
예.
불편한 발 쪽으로, 오른발잡이인데 왼발 쪽으로 유도를 한다거나 했을 때.
근데 저는 그거 아니에요. 저는 몰아요.
수비 스타일 빡센 거 아시죠? 형이랑 빡센 거 아시죠? 발도 커!
이거 안 맞아 지금.
태클하면은, 발 태클하면, 아, 이거 안 걸리겠지.
이거 안 맞아 지금.
근데 여기 다, 꼭 다. 완전 수비수 하는 스타일이 틀려서.
그러니까 선수마다 또 다른 거야. 종환 선수는 이제 또 나랑 또 다른 얘기를 해줄 거야. 나는 잘하는 쪽으로 몰아 그냥. 잘하는 쪽 오면은 얘가 좋아서 신나서 친단 말이야. 근데 결론은 마지막에는 패스하면 슈팅에 나와야 돼.
그쵸, 예.
그럼 그때 나는 꽈당이야. 얘를 길을 죽여놔야 돼. 얘가 그냥 나는 오른발잡인데 얘가 가다가 접어서 이거는 다 해.
아.
공격수도 기다려. 자기가 잘하는 거 올 때까지 기다리고 계속 기다리면서 패스 패스 영향하는 거야. 언젠가 계속 슈팅을 때려 공격수도. 근데 나는 몰아놔. 계속 몰다가 얘가 치네 길을 알았어. 따라가잖아. 그럼 여기서는 너가 뭔가가 액션이 나와야 돼. 꽝 부딪힌다든지 너가 진짜 머리 좋게 잔발로 톡 쑤셔갖고 그거 공만 뺏는다든지 얘가 잘하는 걸 계속 가서 꽝 붙이고 꽝 붙여. 얘가 이거를 잘하는 걸 못 해봐. 어떻게 될까? 감독이 빼지.
선수 입장에 주눅 뜨다 보면 플레이 안 나오면 감독이 빼야지, 마.
그럼 공격수가 주눅이 들 거 아니야. 걔가 잘하는 거 못하면 그럼 감독은 아, 저 새끼 저거 잘하는데 저걸 안에 바꿔야지.
저것 때문에 뛰는 건데!
그래, 저것 때문에 뛰는 건데.
<laughs> 맞아, 맞아.
그러면 교체가 되는 거야.
결론은 너만의 타이밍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 수비도.
그렇지. 결론은 너의 타이밍이 있어야 되고 그러려면은 너가 계속 먹어봐야 돼.
당해보고.
먹어보고 얘가 잘하는 거를 계속 끝까지 몰고 가. 결론은 마지막에 뭐야? 패스하면 슈팅이야, 공격수들은. 그때 거기서 꽈당이야. 너가 곧바로 툭 쑤시던지 진짜 영리하게 쑤시던지 뭐 태클 하던지.
야, 이거 강의야, 강의.
알았지? 마찬가지야. 건우도 사이드백이라며. 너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왼쪽 서봐. 자, 너가 왼쪽이야. 너가 왼쪽이야.